BELIMO 22DTH-13M 덕트 온습도 센서입니다. 설명서와 덕트에 설치할 때 같이 쓸 액세서리, 얘는 flexible 커넥터에 그냥 연결을 할 수가 없고 이런 별매 액세서리가 있어요. 이렇게 끼워서 flexible 커넥터 16C에 연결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BELIMO 덕트 온습도 검출기 22DTH-13M, 역시 우리나라 현실에 맞게끔 16C flexible 커넥터에 연결하기 위해서 그 15A 소켓을 연결했습니다. 절연 테이프를 네 바퀴를 돌려서 감은 다음에 이 소켓을 체결을 한 것입니다. 깔끔하게 공사 마무리하기 위한 방법이죠.